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국민연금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국민연금을 10년 이상 가입하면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 두 번째, 국민연금 가입자가 장애를 입으면 받을 수 있는 장애연금. 세 번째는 국민연금 가입자가 사망하면 유족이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 이렇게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국민연금이라고 말할 때는 노령연금을 뜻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이 시작되던 1988년에는 정년 나이에 맞춰 수급 연령을 만 60세로 설계되었지만 그 후 몇 차례 연금개혁을 통해 수급 개시 연령이 늦춰졌는데 2024년 현재 국민연금의 수급 개시 연령은 만 63세이고 1969년 이후 출생자부터는 만 65세부터 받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민연금을 꼭 정해진 나이에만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퇴직을 해서 수입이 끊기는 소득 절벽 시기를 만날 수 있는데 이때 유용한 조기 노령연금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기 노령연금 제도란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0년 이상 되었고 여러 사정으로 돈이 필요할 경우 본인이 신청해서 연금 수급 개시 연령보다 최대 5년 일찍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1969년생인 경우 정상적인 수급 연령 개시는 만 65세이지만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고 싶다면 그것보다 5년 앞선 만 60세부터 신청이 가능한 겁니다. 다만 국민연금을 앞당겨 받는 만큼 약간의 불이익이 있습니다. 1년마다 연 6%씩 연금액이 감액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5년을 일찍 받는다면 30% 감액된 금액으로 평생 연금을 받게 됩니다. 이런 불이익에도 불구하고 2023년 조기 노령연금을 84만 9,744명이 신청을 했고 올해 2024년에는 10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할 것으로 국민연금관리공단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서 생활하기가 팍팍해진 것이 주요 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기 노령연금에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금까지는 다 받을까 말까 양자택일이었지만 정부가 국민연금을 필요한 만큼 일부분만 미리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 신설을 추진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만 63세에 국민연금 100만 원을 받을 사람이 3년을 앞당겨 60세부터 국민연금을 받기로 했다면 1년에 6%씩 전부 18%가 감액된 82만 원을 평생 받게 되었던 반면 새로운 개선안에 따르면 100%가 아니라 50%만 3년 조기 신청하고 나머지 50%는 남겨뒀다가 정상적으로 만 63세가 되던 해에 원래대로 받기로 했다면 60세부터는 50만 원에서 18% 감액된 41만 원을 받다가 63세부터는 나머지 50만 원을 합쳐 91만 원을 평생 받게 되는 겁니다. 이 제도는 은퇴자가 각자의 재산 상태 등을 고려해서 국민연금 수령액을 조정할 수 있도록 조기 수령 방식에 대한 선택의 폭을 넓히겠다는 취지로 마련된 것입니다. 기재부는 보건복지부와 협의해서 이 개정안을 추진하고 조기 수령 대상 급여 비율엔 제한을 두지 않겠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앞서 50% 예를 들었지만 30%, 20%도 가능하다는 거죠. 이번 개정안 참 마음에 드네요. 여러 사정으로 현금이 급하신 분들은 필요한 액수만큼 조기 수령을 신청하실 수 있으니 더없이 좋은 제도라 하겠습니다. 이 개정안이 하루빨리 시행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